게임사가 자기네들의 이제 이런 확률들을 공개를 못한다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만큼 본인들이 자기들 게임에 대해 가지고 자신감이 없어서 혹은 감추는 게 있어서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확실한 건 아니에요. 게임사마다 사정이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공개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렸고 한 그 글을 보시면은 이제 라면 스프에 대해서 비유를 막 했어요. 이런 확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근데 그것도 이해가 돼요. 왜냐면 라면 회사에서 자기네 스프에 대해 가지고 이제 구체적인 레시피를 공개 못하고, 뭐 어떤 이제 좀 유명한 외식업계 같은 데를 보면은 그런데도 마찬가지로 자기네 레시피를 정확하게 공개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왜 그런가? 그거를 공개했을 때 남들이 그걸 뺏길 수 있어서도 있겠지만은 손님들이 의외의 그런 재료들이 들어가서 거기에 대해 가지고 충격 먹고 실망감을 느낄 수도 있어서 이게 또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를 하면 여러 이유 때문에 아 이런 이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공개를 못한다 이런 것들 다 이해를 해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라면 스프에 비유를 하자고 하면은 원래 이제 이 라면이 이제 조금 건강한 맛이 나고 해가지고 엠에스지가 전혀 안 들어간 줄 알았는데 엠에스지가 막 예를 들면은 한 구십 퍼센트가 엠에스지야. 그러면 여기에서 손님들이 혹은 고객들이 충격을 먹고 구매를 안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있을 거고, 특히 게임 같은 경우에는 드랍 확률이 정확하게 공개를 해버리면은 내가 이 무기를 정말 힘들게 운이 좋아서 먹었다가 아니라 몇 퍼센트 확률로 먹을 수 있는 건데 먹어버렸네? 이가 돼버리니까 여기에서 이제 조금 그 현자 타임 같은 거를 올 수 있게끔 한다는 거죠. 근데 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저는 이제 드랍 테이블에 관해 가지고 확률이라든지 이런 것들 공개해야 되냐고 믿냐면은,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진짜 특수한 조건을 맞춰가지고 얻는 방식이 아니라 확률로서 드랍을 하는 방식이라고 치면은 그거를 깨끗하게 공개할 필요가 있어요. 그걸 깨끗하게 공개를 해야지 그거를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자기한테 왜 안 나오는지를 납득하기도 쉽고 자기한테 왜 나왔는지도 납득하기 쉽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얘기를 했을 때 단순하게 이게 이제 뭐 드랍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드랍한 아이템이라든지 획득한 아이템 이런 것들 말고도 쓰는 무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이제 확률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납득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예를 듭시다. 제가 하는 게임 메이플 말고도 제가 여러 가지 게임들 많이 하지만 제가 이제 하는 게임들 중에서 확률이 그나마 깨끗하게 공개가 돼 있는 게임들 중에 제가 잘 아는 게임이 이제 Warframe이니까 요 게임에 대해서 비유를 좀 할게요. 요 게임 가지고 자, 일단은 이, 이 게임에서 확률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모든 것들이 확률로 돼 있어요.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제가 쓰는 무기에서 보시면 모드라고 하는 걸 넣어가지고 업그레이드 시켜요. 보시면 여기 이제 몇 퍼센트를 증가시켜주고 몇 퍼센트를 감소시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다 퍼센테이지잖아. 다 퍼센테이지고 확률이야. 물론 이제 확률이라고 하면 애매하긴 하죠. 근데 이제 보시면 요런 게 있어요. 치명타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배기를 적용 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보면은 이게 퍼센테이지 확률로 이제 적용이 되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라는 게 내가 열 발 중에 세 발 정도는 이제 맞췄을 때 배기가 적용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게 치명타가 터졌을 때 발동되는 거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도 봐야 돼요. 그럼 일반적으로 이게 치명타 확률도 이제 퍼센테이지에 들어가죠. 예를 들어 치명타 확률이 오십 퍼센트면은 내가 두 발 중에 한 발은 치명타가 터지는 건데 물론 안 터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계산을 한 다음에 내가 두 발 중에 한 발 오십 퍼센트 치명타 확률을 쳤을 때 두 발 중에 한 발 치명타 터지는데 치명타가 터졌을 때 또 열 번 중에 세 번이 배기가 적용이 돼요. 근데 이걸로 이제 확률을 조작질을 할 수 있어요, 개발진들이. 왜 개발진들이 이런 거를 가지고 조작질을 하냐? 무기 데미지가 높으면 컨텐츠 소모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유저들의 컨텐츠 소모 속도를 낮추기 위해 가지고 이런 일정 확률들에 대한 너프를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유저들이 게임을 조금 더 느리게 즐기면 느리게 즐길수록 개발자들은 훨씬 더 자기네들이 신규 컨텐츠를 내고 하는데 이제 들어가는 시간을 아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개발자들이 왜 안 그래요? 간단한 이유야. 그렇게 조작질 하다가 들통나면 자기네들한테 피해를 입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치명 확률을 백 퍼센트를 띄워놨어요. 백 퍼센트, 백사 점 삼 퍼센트인데 여기서 이제 요거 보시면 헤드샷을 맞추면은 구 초 동안 조준했을 때 백삼십오 퍼센트 치명타 확률, 이거는 이제 더 쌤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치명타가 터지면은 백삼십오가 더해지니까 이백삼십구 퍼센트가 되는 거죠, 치명타 확률이. 그러면 이제 치명타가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 이제 주황색 크리티컬 데미지가 뜨고, 거기서 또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면 빨간색 크리티컬이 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치명타 확률이 이제 어떻게 보면 더 많이 터지니까 그러면 이제 그 배기 효과가 적용되는 것도 이제 훨씬 더 많이 적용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배기가 터지잖아, 이렇게. 어. 보면 이제 들어갈 때 뒷부분에 이제 반달 모양 들어가는 게 배기 터진 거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얘네들이 참고로 낮은 레벨 아닙니다. 얘네들 다 백칠십오 렙이고 거의 이제 만렙 근처까지 간 애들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무기로 잡는 데미지가 높아지잖아. 유저들이 강해지는 거에 약간 그 의미를 둬요. 그러니까 게임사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유저들이 강해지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구나, 저런 식으로 하면 되구나, 이런 거를 생각을 하지만 유저들이 강해지면 그만큼 컨텐츠 소모 속도가 빨라지니까 어 개발자들이 그거를 이제 낮추려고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보시면 이것도 이제 뭐 비슷합니다. 요것도 이것도 보시면 이제 치명타 쭉쭉 뜨잖아요. 요런 것도 있고, 보시면 이제 요것도 이제 삼십 퍼센트 백인데 요거 보시면 이제 백사십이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치명타 확률 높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무조건적으로 치명타는 뜨니까 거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백이가 뜬다, 이것만 이제 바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가 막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효과가 적용된다고. 이렇게 피가 쭉쭉쭉 빠지잖아. 그죠? 백이 적용돼서 출혈 데미지로 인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데 개발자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 유저들이 높은 데미지를 뽑아내면은 컨텐츠 소모 속도가 빨라지니까 이거 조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은 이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 어빌리티나 추업 조정한 거가 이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게 이제 이번에 피아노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보스한테서 드랍하는 템 조절하는 거, 이런 것들 얘기를 또 할 거예요. 또 보시면 이 게임 드랍 테이블 검색을 하면 나와요. 메이플이 메이플 스토리 드랍 테이블 치면 아이템 리스트가 있는데 보스 드랍 테이블 보는 곳이 그렇게 찾기가 힘듭니다. 얘네들은 보시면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는데 퍼센테이지는 없잖아. 퍼센테이지가 안 적혀 있잖아요. 보시면 이제 장신구 효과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무슨 템을 몇 프로로 드랍한다라고 하는 거는 안 적혀 있어요. 이것도 보시면 이게 요구 레벨이라든지 획득 장소라든지 이런 것들 있고 드랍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디 드랍인지도 적혀 있을 거란 말이야, 자세하게. 근데 이제 몇 프로 확률로 드랍한다라는 거는 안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이거 보면은 제가 이제 메이플이 굉장히 메이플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드랍 테이블을 공개를 못하는 게임들을 보면은 좀 이제 여러 가지로 기분이 좀 그래요. 근데 워프레임은 드랍 테이블 치면은 위쪽에만 보셔도 이렇게 몇 가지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뭐 이상한 사이트, 피씨 Drops 요 사이트거든요. 요게 이제 있고, 이게 유저가 만든 사이트인 것 같아요. 도메인 이렇게 이상하게 나와 있는 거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워프레임 위키가 있고요. 워프레임 위키 같은 경우에는 미션별로 어떤 보상이 드랍하는지를 유저들이 정리를 해놨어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드랍이 정리된 걸 수도 있고 유저들이 테스트 해가지고 나온 걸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이게 뭐 크고 작게 유저들 말고도 개발진들이 일부 관여를 하긴 했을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드랍 테이블 사이트, 여기 보시면 요거 두 개가 이제 보기, 요거 두, 여기 일단 여기 봅시다. 여기 보시면은 미션마다 어떤 거 드랍하는지 나와 있죠. 로테이션 A 보상은 이천 크레딧이나 백 endo가 오십 퍼센트로 이제 나오고, 로테이션 B에서는 레어 보상 해가지고 일부 모드나 성유물 같은 거, 뭐 relic 이런 것들이 이제 드랍을 합니다. 이런 것도 이제 칠 점 육구 퍼센트로 드랍을 하고, 그 다음 C에서 이제 보시면은 uncommon으로 십일 퍼센트로 드랍하는 거랑 레어로 삼 퍼센트로 드랍하는 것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종류의 미션들이 다 정리되어 있어요. 미션 이름까지 적혀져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내가 그 스위스라는 스위스라는 여기에서 내가 먹고 싶은 게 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또 드랍 테이블이 있어요. A를 먹었을 때 이렇게, B를 먹었을 때 이렇게, C를 먹었을 때 이렇게 드랍을 한다고. 그럼 결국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아, 여기서 이게 드랍하는구나, 저기서 저게 드랍하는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이제 템을 먹고 싶다. 예를 들면 내가 메사라는 아이템을 먹고 싶어요. 메사. 메사 검색하면은 메사가 부품을 모아서 만들어야 돼요. 그 부품을 모아야 되잖아. 부품의 드랍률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보시면은 지금 메사라고 검색했을 때 메사 셰시 blueprint, 이거 두 개가 왜 두 개가 뜬지 모르겠는데 두 개씩 뜨나 봐요. 아무튼 보시면 메사 셰시가 이제 몇 프로, 어, 또 몇 프로, 그러니까 삼십팔 점 칠이 퍼센트라고 뜨잖아 이렇게. 음. 메사 시스템 뮤탈리스크 알라드 V한테서 잡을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시스템이 이십이 점 오육 퍼센트로 조금 더 낮아요. 그 뉴로옵틱스란 셰시가 이제 삼십팔 점 칠이 퍼센트로 동일한데, 그러면은 내가 시스템이 필요한데 시스템이 잘 안 나오네. 왜 안 나오지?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안 나오는구나. 납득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 그거 말고 이제 뭐 다른 것도 볼까요? 이번에 옥타비아가 나왔어요. 옥타비아 프라임이라고 하는 게 이제 나왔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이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파밍을 한단 말이야. 그럼 보시면은 옥타비아 뉴로옵틱스 시스템, 뉴로옵틱스 시스템 쭉쭉쭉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그 리스 지삼 relic에서는 이십오 점 삼삼 퍼센트로 이제 드랍을 해요. 이십오 점 삼삼 퍼센트로. 어, 그 다음에 이제 메, 메소 디육에서도 이십오 점 삼삼, 리스 지삼에서도 이십삼 점 삼삼, 디육에서도 이십삼 점 삼삼. 이 익스, exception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른 식으로 이제 성유물을 강화했을 때요. 강화했을 때. 그래서 요렇게 강화하면은 오히려 줄어들었죠. 뭐 이렇게 강화할 때도 줄어들어 조금씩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계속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blueprint가 안 나오는 보상인가 봐요. 보시면은 옥타비아 blueprint가 이렇게 어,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는 십일, 십 퍼센트로 여기서부터 이제 보시면은 더 많이 닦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보시면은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이 퍼센트, 뭔가 했을 때 사 퍼센트, 뭔가 했을 때 육 퍼센트, 뭔가 했을 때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증가한다고 드랍 테이블 다 보여줘요. 이거를 솔직히 개발자들 입장에서 안 보여줘도 돼. 왜 안 보여줘도 돼? 일단 옥타비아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Warframe 공식 사이트를 가시면 얘들 이걸 돈 받고 팔고 있어요. 돈 받고 판다고 지금 이렇게. 어, 지금 저는 구매를 했는데 이게 이제 가격이 요게 이제 사십 불, 요게 이제 한 팔십 불, 그리고 요게 이제 백삼십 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해요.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주고 이 무기랑 Warframe 그 다음에 액세서리까지 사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거 팔면 이득이잖아. 유저들이 파밍할 수 있도록 하면 지들 손해거든. 근데 왜 이걸 공개를 하냐고. 왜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나와 있냐고. 안 나오면은 유저들이 예를 들면은 다 파밍했는데 이게 안 나오잖아. 아, 이거 안 나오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유저들이 이거를 그냥 현질 해가지고 사면 돼. 그렇게 하면 되거든. 왜 근데 이거를 다 공개를 하냐고. 왜 다 이렇게 퍼센트가 나와 있냐고. 안 나오면 개발자들 이득이에요. 근데 왜 이런 걸 공개하냐면은 이걸 공개함으로 인해 가지고 유저들과의 신뢰감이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유저들과의 신뢰감이 올라가고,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플레이 타임 억지로 늘려도 되거든. 유저들이 퍼센테이지를 알면은 아, 이게 이만큼 퍼센테이지가 낮구나, 열 번, 백, 열 번 중에 한 번 나오는구나, 백 번 중에 열 번 나오는구나, 이런 걸 알잖아. 그러면 이걸 통해 가지고 유저들이 이거를 깔지 말지 정할 수 있어요. 다른 유저들한테서 사오자, 아니면 내가 이걸 파밍을 해야겠다, 조금 더 열심히 파밍해야겠다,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왜 이런 것들을 개발자들이, 그러니까 이걸 개발자들이 숨기면 유저들이 퍼센테이지를 모르고 게임을 오래 하면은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게임에 대해서 애착이 늘어날 것이고, 애착이 늘어나면은 어떻게 돼요? 게임에 돈을 쓸 거란 말이야. 돈을 더 쓴다고. 룩달 해야 돼. 이게 캐릭터가 이뻐야 되니까 룩달 해야 돼. 외형 꾸며야 돼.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기본 외형이란 말이야. 그죠? 기본 외형인 게 예뻐요? 아니면 이제 막 이런 식으로 이쁘게 꾸민 게 더 나아요? 솔직히 유저 입장에서 이렇게 꾸민 게 더 낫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캐릭터 꾸미려면 현질할 거 아니야. 그렇잖아. 결국에 게임 입장, 게임 입장에서는, 개발사 입장에서는 유저들을 게임에 오래 붙들고 있어요. 오래 붙들고 있을수록 이득이라는 거예요. 제가 게임사들이 플레이 타임을 억지로라도 늘리려고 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이게 이제 게임사들 입장도 있겠지만 유저 입장에서 안 좋다고 계속 얘기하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거든요. 게임 유저들이 게임을 오래 붙들고 있게끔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게임을 오래 붙들고 있게 되면은 결국에 내가 좋든 싫든 내 캐릭터가 이뻤으면 좋겠어. 남들 막 화려하고 이쁘게 하고 꾸미고 다니는데 내가 언제까지 막 이상하게 입고 다닐 거예요.
한국 유저들뿐만 아니라 해외 유저들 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성능을 위해서 룩을 포기하는 경우는 많아요. 근데 보통은 나중 되면은 내가 성능이 조금 떨어져도 그거를 실력으로 커버할 수 있으니까 내가 룩을 맞춘단 말이야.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룩과 실력이 연관이 돼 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유저들이 룩을 보고 평가를 해요. 너는 지금 입고 있는 옷을 보면 초보자 룩인데 안 받아줘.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고 실제로 저도 몇 번 당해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결국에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좋든 싫든 게임사는 유저들을 오래 붙들고 있어야 돼요. 오래 붙들고 있으면 유저들이 내가 어차피 게임 오래 할 거 이쁘게 입고 다니자, 스킨 같은 거 현질할 거고 부착물 같은 게 현질할 거고 그렇게 된단 말이지. 내가 삼십 분만 하고 안 할 건데 뭐 하려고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패키지를 사가지고 현질을 해가지고 총 스킨을 바꾸고 캐릭터 옷을 바꾸고 할 거고, 내가 한 오래 해봐야 서너 시간밖에 안 해. 오늘 서너 시간 하고 내일부터 안 할 거야. 근데 내가 뭐 하려고 내가 뭐 오천 원이라고 해도 그 오천 원을 추가적으로 돈을 내고 현질을 하냔 말이에요. 내가 게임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처음에는 이제 뭐 부스터 같은 걸 사겠지. 자원 드롭 부스터, 크레딧 드롭 부스터, 뭐 예를 들면 메소 드롭 부스터 이런 것들 사겠지. 아니면 부활 횟수 초기화하는 쿠폰 같은 거 두세 개 쟁여놓고 다닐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은 이왕 내가 게임 오래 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이상한 룩 해가지고 입고 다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이쁜 옷 맞춰보자. 비티에스 라벨 같은 거 구매해가지고 끼고 다닐 거고 그럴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런 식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게임을 오래 하면 오래 하게 설계를 할수록 유저들이 룩달에 대해서 신경을 오래 쓴다고, 많이 쓴다고. 메이플이 딱 그런 느낌이잖아. 메이플 이백 레벨 찍고 안 할 거다. 이백 레벨 찍고 내가 지금 키우던 캐릭터 안 키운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다른 캐릭터로 넘어갈 거 아니야. 계속 다른 캐릭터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 최종적으로 모든 캐릭터 이백 레벨 찍고 나가지고 할 게 없는 상황이 와요. 그럼 보스 레이드 뛰면서 장비 맞추고 조금 더 강해져가지고 보스 한 방 킬 내고 그런 식으로만 돌아간다고 치면은 사람들이 여기에 돈을 안 쓰겠지. 왜? 그걸로 그냥 내가 보스만 저거 끝인데 그렇게 하다가 게임 재미없네? 접고 나가는 거야. 근데 메이플이 이백 레벨 찍고도 이후에 이제 컨텐츠가 있잖아요. 만렙이 이백칠십오 렙이고 실제로 이백칠십오 렙 근처까지는 가야지 잡을 수 있는 보스 몹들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얘기를 하면은 이백 레벨을 모든 캐릭터를 다 한 번씩 찍어야 되는 것도 있고 본캐는 그 이상으로 많은 양의 시간을 쏟아 부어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 본캐 같은 경우에 부캐는 몰라. 부캐는 내가 돈을 안 쓸 수 있어. 근데 본캐 같은 경우에 이왕 내가 이렇게 오래 할 것 같으면은 본캐 이쁘게 꾸미자. 그 본캐에다가 룩달템을 현질하는 거예요. 메이플 스토리가 룩달에도 확률형 아이템을 집어넣어가지고 이득을 보잖아요. 예를 들면 성형 쿠폰에서 뭐 몇 퍼센트, 뭐 몇 퍼센트, 헤어 쿠폰으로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마라벨, 스라벨, 블라벨 이런 거 다 있잖아. 그런 것들까지 다 보자고 하면은 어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 확률형 아이템이고, 펫도 보자고 하면은 자석 펫이 아니라고 해도 이런 이런 펫이 이쁘네, 이쁜 펫 뽑으려고 하면은 또 이제 랜덤으로 드랍하는 펫 상자 몇 프로, 윈, 원더벨인가 윈터벨인가 그것도 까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은 다 이게 확률이고 돈이에요. 메이플이 그런 걸로 돈을 벌어들인 거야. 메이플뿐만이 아니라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로스트아크로 넘어갔잖아요. 메이플 유저들이. 로스트아크도 마찬가지나. 그냥 룩달템 안 맞추고도 게임 할 수 있어. 근데 사람들이 게임을 하다 보면 오래 하다 한, 보면은 내 캐릭터가 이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만 원, 육만 원 주고 패키지 사가지고 캐릭터 꾸미는 거야. 단지 메이플은 그 룩달템을 구매하기 위해 가지고 십만 원, 이십만 원 많이 들어가면 백만 원까지도 현질을 해야 된다는 거고, 로스트아크 같은 이런 게임들은 십만 원 선에서 해결된다는 거고. 그 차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게임이 드랍 확률을 공개하는 거를 굉장히 제가 뭐 겉으로 안 드러낸다 뿐이지 저는 개인적으로 민감하게 생각을 해요. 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이게 확률을 공개함으로 인해 가지고 유저들이 게임을 안 하는 게 아니거든. 다 계속 하거든. 차이가 뭐냐면은 유저들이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니까 현질로 사야겠다, 이게 나뉘다 뿐이지. 게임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유저들이 현질하게끔 유도하면 훨씬 더 이득이란 말이야. 왜? Warframe이 메이플이랑 비슷해요. 얘네들도 그 보시면은 유저 거래 사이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바우반 같은 거 쳐보자. 바우반 같은 거 프라임 세트로 그냥 구매한다 치면은 바우반 프라임 세트가 지금 백팔십, 백구십, 이백 플레 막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봐봐. 요걸 사가지고 내가 현금재화 삼천구백구십 플래티넘 요걸 얻으면은 다른 유저한테 이백 플레 정도를 구매해가지고 내가 바우반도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뭐 누가 이득이에요? 현질하면 이득이란 말이야. 현질하면 유저도 이득이고 게임사도 이득이고. 그렇잖아. 그럼 유저들이 현질하면 이득을 보니까 게임사는 유저들이 현질하게끔 유도를 해야 되잖아. 그럼 이제 옥타비아의 드랍률을 낮춰놓고 이거를 팔아가지고 유저들끼리 거래를 하도록 유도하면 돼요. 더 나아가가지고는 이런 식으로 레어하게 드랍하는 것들도 드랍 확률 낮게 조정해가지고 유저들이 지불하는 플래티넘을 더 높이면 돼. 근데 개발자들이 안 그래. 오히려 플래티넘을 쓰는 가격이 높아져요. 원래 이제 요게 이제 진짜 막 지금도 보시면은 막 천 플레 가까이 되는 경우가 가끔씩 보여요.
막 이게 막 삼백 플랫, 사백 플랫, 막 오백 플랫까지도 올라갔어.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플래티넘 유저들이 이제 비싸게 거래하겠다 싶으면은 얘네들이 낮춰요, 이거를. 왜 낮추냐? 현금 거래 막으려고, 다른 매크로 같은 거 막으려고 여러 이유를 대는데 왜 그런 이유를 대냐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개발자들 여기에서 조금이나마 숟가락이라도 얹으면 이득을 보잖아. 현금 거래 예를 들면은 한국에 그런 거 많잖아요. 개발자들이 슈퍼 계정 써가지고 뭔가 하는 거 많잖아요. 왜 근데 개발자들이 이거를 막냐고. 미리 예방을 하려고 하냐고. 웃기다는 거지, 이거 생각하면은. 단순하게 얘네들이 해외 기업이라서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이건 한국 기업도 똑같이 해야 되는 거야. 한국 기업이라고 왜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개발자들이 유저 개돼지 보는 거를 납득하고 해외 게임이기 때문에 왜 유저들이, 왜 유저들이 개발자들이 유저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걸 당연시 하냐고. 이게 보면은 제가 메이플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확률적인 부분들 얘기를 할 때 제가 화를 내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저는 확률 진짜 싫어해요. 왜 싫어하냐? 지금 보시면 다 보이잖아요. 이거 확률 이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돼요. 내가 남들이랑 똑같이 파밍해가지고 해도 이게 확률이 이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은 남들은 먹는데 나는 못 먹는 상황이 항상 발생하거든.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확률형 아이템 없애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확률형 아이템 없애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나도 옥타비아 이런 거 파밍할 수 있다고. 나도 이제 막 나도 이제 무기 전부 다 백 퍼센트 치명 확률 띄우고 할 수 있다고. 다 같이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은 이게 말이 안 되고 상식적으로 개소리고 이렇게 접근할 수는 있긴 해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거 확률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확률이 여기만 확률이 없어진다고 치고 요거의 확률 없어진다 칩시다. 혹은 이렇게 정확하게 공개한다 칩시다. 그러면은 유저들이 납득을 해. 솔직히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요. 내가 특정 조건 맞춰가지고 얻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그냥 필드에서 랜덤으로 드랍하는 거, 아, 이 언제는 드랍하겠지, 언젠가 드랍하겠지 하면서 노가다 뛰는 게 좋아요. 특정 조건 맞춰가지고 획득하는 식으로 돼 있으면 내가 그걸 먹기 위해 가지고 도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재미를 느낀단 말이야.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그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모험심을 유발하는 이런 게임들을 조금 더 좋아해요. 본진 다른 데라고 쳐도 본진이 이런 식으로 확률 공개를 한다 뿐이지 랜덤으로 드랍한다 방식이라고 쳐도 어 본진 이외의 게임으로 즐길 때는 그런 식으로 모험심을 가지게끔 하는 그런 게임들을 훨씬 좋아한다는 거예요. 스카이림, 야숨 이런 게임들. 야숨도 굳이 따지면 랜덤이긴 해. 몹이 들고 있는 템을 떨구니까 몹이 무슨 템 들고 올지는 랜덤이잖아. 그래도 어느 정도 파밍할 수 있는 스팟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일부 네임드 아이템들은 얻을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하일리아의 방패, 드랍하는 곳, 하일, 하이랄성 내부, 지하 어딘가 거기 정해져 있잖아.
왕가 시리즈 검, 하이랄성 내부 정해져 있잖아. 속성 검, 투기장 가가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몹들이 투기장에 리셋되면은 들고 있다. 정해져 있고, 야수신 무기들, 야수신 무기들이 이름 뭐야? 그 켄타우로스처럼 생긴 거. 걔네들, 걔네들 레벨이 높아지면 얘네들이 드랍을 한다. 다 정해져 있잖아. 다 정해져 있다고. 정해져 있는데 단지 이거를 어 조금 이제 랜덤하게 부여돼 있다 뿐이지 다 정해져 있어요. 루트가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저게 제가 이제 야숨 같은 거 플레이할 때 아 운빨 존망 게임 이런 식으로 막 하면서 게임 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왜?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그쪽 가서 파밍을 하면 되니까. 파밍 스팟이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에서 재미가 발생한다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 보면은 진짜 저는 단순한 게임들을 좋아해요. 이렇게 퍼센테이지 확률 이런 거 할 것 같으면 차라리 이렇게 깨끗하게 공개를 하든지 굳이 감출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런 것도 보면 좀 많이 안타까워요. 지금 현재 메이플 상황도 그렇고 한국 게임들 상황도 그렇고 좀 좋은 쪽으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 법을 개정한다고 하면은 법을 개정해야지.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 해외 게임들 캐나다에 이런 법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캐나다에 법이 있다고 치든 법이 없다고 치든 확률 공개를 하잖아. 이렇게 캐나다 게임사가 이렇게 공개를 하잖아. 이런 식으로 공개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메이플이든 넥슨이든 간에 내 엠엔씨, 넷마블 다 마찬가지, 리니지 이런 게임 다 마찬가지고 퍼센테이지 공개를 해야 돼요. 공개를 해도 현질할 사람은 현질해. 자 봐봐. 드랍 테이블 이 퍼센트네? 어, 파밍할 만한데 노가다 때 사면 파밍하는 거고, 어? 이 퍼센트긴 한데 내가 이거를 유저 거래로 판매를 할 수 있잖아. 그건 내가, 내가 쓸 거를 미리 현질을 해놓고 이제부터 얻는 모든 거 전부 다 다른 유저한테 팔면 내가 이득 보네? 그렇게 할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고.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미 이거를 구매했어요. 갖고 있어. 갖고 있어도 이걸 파밍을 해요. 왜? 이거 팔면 돈 되거든. 이제 막 나왔다고 치지만 이것도 지금 팔면 다 파, 팔려요. 백 플레, 이백 플레 팔리잖아 지금. 내가 오히려 지금 노가다 같이 뛸 때 뛰어가지고 판매하면 이득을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게임이. 그래서 제가 다시 얘기하고 싶지만 확률 공개를 하는 게 맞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메이플도 그렇고 다른 게임들도 그렇고, 일단 제가 메이플에 발을 담갔었기 때문에 메이플 쪽에 조금 더 얘기가 치중돼 있고 있긴 한데, 어, 확률 공개하는 게 맞고, 여기서 얘기하는 확률 공개는 단순하게 이런 것들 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현금 주고 구매하는 아이템들 있잖아요. 마라벨, 스라벨 이런 것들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캐릭터 외형 꾸밀 때 들어가는 것들이나 랜덤 박스, 자석팩 같은 것도 확률 공개해야 되고, 그러니까 자석팩 드랍 확률이 현질해가지고 이십만 원 패키지를 구매해도 영 점 영영이 퍼센트 확률로 드랍한다라고 표시라도 해 있으면 사람들이 돈을 주고 구매한다고.
그리고 이제 그 추 띄우는 것도 마찬가지야. 힘 뜰 확률 몇 프로, luck 뜰 확률 몇 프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현질을 한다고. 드랍 테이블 확률 다 공개해야 돼요. 깨끗하게 공개해야 돼. 드랍 테이블 공개 못 하는데 그 인게임에서 노가다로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은 공개를 안 한다 쳐. 예를 들면은 집행검 드랍 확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로 고정이 돼 있으면은 유저들이 영 점 영이 퍼센트를 뽑을 수 있게끔 노가다 계속 뛰어가지고 너도 나도 집행검 먹어버리면 문제가 된다. 그 그런 것들은 공개를 못 한다고 쳐요. 그런 것들은 개발자들이 이제 뭐 실시간으로 이렇게 막 조작을 할 수 있다 쳐. 그런 것들 납득한다 쳐. 그럼 현질로 구할 수 있는 것들은 확률을 공개를 깨끗하게 해야지. 그걸 왜 공개를 못하냐 이 말이에요. 그 감춰가지고 뭐 하려고? 뭐 유저들한테 겉으로는 아 우리 게임 십 퍼센트 드랍 확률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일 퍼센트 드랍 맞춰가지고 유저들이 열 배 더 현질하게끔 만들라고? 그거 웃긴 소리지. 이 개소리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메이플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메이플뿐만 아니라 한국 게임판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워요. 이게 어떻게 보면 유저들한테는 이제 기회이고, 유저들뿐만이 아니라 게임사 전체한테도 기회예요. 왜? 오히려 이참에 확률을 깨끗하게 공개해버리고 미안하다 사과를 해버리고 이후부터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게임을 나가려고 운영을 하게끔 법이 제정이 되고 게임사가 각성을 하고 유저들이 각성을 하게 되면은 전반적인 게임판 자체가 좋아진단 말이야. 더 나은 게임이 나올 수 있다고. 지금 나와 있는 게임들도 더 낫게 바뀔 수 있고 앞으로 나올 게임들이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나올 수 있다고. 안 그럴 이유가 없거든. 왜 근데 개발자들이 이거를 개발자들이 자기들이 나서가지고 못하겠는데 이렇게 얘기하냐 이 말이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무튼 여기까지고 좋은 쪽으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